아직 신청 안 하셨나요? 지금 신청해도 늦지 않습니다. 전국민 대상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금 신청 폭주로 홈페이지도 마비됐는데요. 그런데 그냥 신청만 하면 되는 줄 아셨다면 큰 손해 보실 수 있습니다. 누구는 같은 금액을 신청해도 혜택을 더 많이 받고 누구는 덜 받고 사용도 못 해보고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아는 사람만 더 받는 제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신청하는 방법과 사용 가능한 매장, 그리고 카드와 지역화폐 중 뭐가 더 유리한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해체쇼입니다. 7월 21일부터 전국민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나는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더 유리한지 궁금해하시는데요. 이번 제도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소득과 지역, 신청 방식에 따라 최소 15만 원에서 최대 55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이번 소비 쿠폰은 1차 지급과 2차 추가 지급으로 진행됩니다. 1차 지급은 전 국민에게 기본 15만 원, 차상위 한부모 가정에 30만 원, 기초수급자에게 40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추가 지급을 하는데요. 비수도권 지역에서는 3만 원을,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5만 원을 더 추가 지급합니다. 즉, 기초수급자가 농어촌 지역이면 최대 1차에만 45만 원을 받는 겁니다. 2차 지급은 건강보험료 기준 상위 10% 제외한 국민에게 10만 원을 추가 지급합니다. 그래서 총 합은 최대 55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돈만 받아놓고 못 쓰면 무용지물이겠죠? 사용기한은 11월 30일까지입니다. 그 전까지 안 쓰면 자동 소멸됩니다. 절대 남기지 마세요. 그럼 사용 가능한 곳을 한번 볼까요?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의류점, 미용실, 안경점, 편의점, 치킨집 등 일부 프랜차이즈 가맹점, 그리고 약국, 의원, 학원 등도 가능합니다. 사용 불가 업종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 하이마트 등 유흥, 사행성 업종, 통신요금, 보험, 교통비 등도 제외됩니다. 사용 가능한 곳이 헷갈린다면 매장에 스티커 또는 민생소비쿠폰 사용 가능이라는 표시를 확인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진짜 핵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같은 25만 원이라도 어떻게 무엇으로 받느냐에 따라 실제 내 손에 들어오는 혜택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민생소비쿠폰은 총 4가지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역화폐인 지역사랑상품권, 신용카드, 체크카드, 그리고 선불카드, 이 4가지 방식 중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이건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고 주민센터 방문이나 ARS 신청도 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는 카드사 고객센터 전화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해요. 출산자와 귀국자도 9월 12일 전 출생신고와 입국신고를 완료하면 지급됩니다. 한 명이라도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무엇으로 신청하느냐에 따라 실질 혜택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신용카드로 신청할 경우 소비 쿠폰 금액을 기존 카드 혜택과 중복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포인트 적립과 창구 할인까지 덤으로 받을 수 있고 카드 실적도 쌓이기 때문에 실질 혜택은 더 커집니다. 예를 들어 동네 식당에서 10만 원을 쓰셨다고 해볼게요. 지역화폐로 결제를 하면 그냥 10만 원 사용이고 신용카드 소비 쿠폰으로 결제를 하면 카드 실적과 포인트 적립 그리고 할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상 10만 원 이상의 혜택을 누리게 되는 거죠. 단 사용하는 카드마다 혜택은 다르니 내 카드의 혜택이 무엇인지 꼭 확인해 보세요. 체크카드로 신청할 경우 신용카드보다 2배 높은 30%의 소득공제율을 적용받고 카드 혜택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세금이 절감되는 효과가 큽니다. 특히 전통시장이나 동네 마트에서 할인되는 신한 딥스토어, KB국민 동네 체크카드, 우리 동네 체크카드처럼 소상공인 가맹점 전용카드와 함께 쓰면 더 유리합니다. 다음은 지역화폐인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신청할 경우 지역마다 제공되는 추가 혜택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배달플러스 당겨요 앱에서 2만 원 이상 3회 주문 시 10,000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이사를 할 경우 지역 변경이 불가해요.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 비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선불카드로 신청할 경우 주민센터에서 직접 수령이 가능하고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분들께 적합합니다. 단 추가 혜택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이사 예정이 있는 분이라면 무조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신청하세요. 이사 후 카드사에 전입신고 서류를 제출하면 지역 변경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역화폐는 타 지역과 교환이 불가합니다. 6월 18일 이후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이사한 경우 3만 원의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반대의 경우 환수는 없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또 반대로 지역화폐가 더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지자체별 추가 혜택을 확인 후 선택하세요. 이렇게 내 생활 패턴, 카드 혜택, 이사 계획 등을 잘 따져보면 같은 소비 쿠폰이라도 실질 혜택은 5만 원 이상이 차이 날 수 있다는 점 놓치지 마세요. 혹시 민생소비 쿠폰을 받은 뒤 중고거래 플랫폼에 올리거나 현금화하셨다면 이건 꼭 아셔야 합니다. 정부는 이 쿠폰이 지역경제 활성화와 민생 지원 목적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부에서 당근마켓, 중고나라 등의 쿠폰을 올려 현금처럼 거래하거나 실제 물건을 구매하지 않고 가맹점과 짜고 결제만 하는 방식으로 현금화하는 일이 적발되고 있습니다. 이런 행위는 불법입니다. 적발되면 전액 환수는 물론 최대 5배의 벌금과 그리고 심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부정하게 사용했다면 앞으로 정부 지원 사업 대상에서 영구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 가맹점 역시 등록이 취소되고 과태료 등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어요. 정부는 중고거래 앱에서 민생쿠폰 관련 게시글을 실시간 삭제하거나 모니터링 중이고 각 지자체에도 신고센터를 따로 운영 중입니다. 민생소비 쿠폰은 정해진 지역에서 본인의 일상소비에만 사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이 정도쯤이야 하고 현금화했다가 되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쿠폰인데 누군가는 더 많은 혜택을 받는다? 이번 영상을 통해 어떻게 신청하면 더 유리한지 확실히 아셨길 바랍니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부모님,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놓치면 손해보는 민생소비쿠폰, 지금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